안녕하세요. 보험팩트의 김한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운전자 보험에서 가장 보상이 많이 나가는 자동차 부상 치료비 담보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부상 치료 비용은 부상 등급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일에서 십사 급까지 부상의 정도에 따라 나뉘어져 있습니다. 가벼운 타박상이나 염좌 진단은 가장 낮은 부상 등급인 십사 급에 포함됩니다. 사실상 교통사고로 병원을 가게 되면 큰 부상이 아니라 하시면 부상 등급 십사 급을 받게 됩니다. 자동차 부상 치료비란 말 그대로 교통사고로 인하여 부상을 입었을 시 보험금을 지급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자동차 사고 시 자동차 보험에서만 보험금이 나오는 것으로 알고 계시지만 자동차 보험과는 별개로 운전자 보험에서는 지급결의서라는 서류를 보험사에 제출을 하면 운전자의 과실 여부와 상관없이 부상 등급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운전 중 사고뿐만 아니라 옆에 타고 있거나 보행 중 사고에 대해서도 보험금 청구가 가능합니다. 실제 보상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차량이 신호대기 중에 다른 차량이 충돌하여 부상을 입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먼저 대인 접수를 진행한 후 병원 치료를 받으시고 상대편 대인 담당자분께 상해 급수가 적힌 지급결의서를 받으시라고 안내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발급받아 보내주신 지급결의서입니다. 경미한 사고로 염좌 진단을 받으셔서 상해급수 십사 급을 받으셨습니다. 고객님이 가입하신 운전자 보험에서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오십만 원을 준비해 두셔서 당일 바로 보험금 오십만 원을 지급받으셨습니다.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에 대하여 세 가지 핵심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일어나는 자동차 접촉사고나 단독사고에서도 경미한 부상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을 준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비용 담보이지만 가입하시면 가장 많이 보험금 청구가 되는 담보는 비용 담보가 아닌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입니다. 운전 중, 동승 중, 보행 중 가장 많이 보상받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 지금이라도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운전자 보험 중 가장 보상이 많이 나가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아래 설명란에 오픈 카카오톡에서 상담 가능하시니 참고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